예레미야서 사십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지금 이 말씀의 상황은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그리고 성전이 불타 없어진 아주 처참한 상황에 놓여 있을 때 그 뒤로 바벨론이 유다 사람 그달랴를 그 이스라엘을 관장하는 총독으로 세웁니다. 백성들은 소망을 갖기 시작하죠. 또 선지자 예레미야는 영적 부흥을 다시 한번 꿈꾸게 되어집니다. 그런 시점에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이 그달랴는 유대 사람입니다. 또 바벨론이 세워준 사람이니까 바벨론도 위해서 일을 해야 되고 또 유대 사람들을 위해서도 일을 해야 되고 그런 두 가지 일에 충실하려고 했죠. 그리고 백성들을 다시 세우는 그런 일을 성실하게 진실하게 하고자 했고 또 그, 그 진실이 서로 통해서 유다가 망할 때 이 도망쳤던 사람들, 암몬 또 에돔 그리고 저 북쪽으로 도망쳤던 사람들이 이제 미스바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에 누가 등장하는가 하면은 유다에서 암몬으로 피난을 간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이름이 이스마엘이에요. 이 사람은 다윗의 그 후손 가운데 한 사람이고 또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왕 때 이 장관을 지낸 고위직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암몬으로 피난을 갔다가 암몬 왕을 만나가지고 아마 뭔가 계획을 꾸민 것 같아요. 뭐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이 그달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유대 총독이 된 것에 대해서 아마도 불만이 있었고 또 시기심도 있었고, 아, 총독이 되려면 자기 같은 사람이 되어야지라는 이런 생각도 아마 가진 것 같습니다. 그때 이 요하난이라는 사람이 이 이스마엘의 음모를 미리 알고 있었어요. 그달랴를 제거하려고 하는 이런 음모를 알고 그 요하난이 자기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과 더불어서 그달랴에게 가가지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사십 장 십오 절에 보면 비밀이 말함, 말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달랴를 찾아가서 이스마엘이 지금 유대로 들어오는데 지금 이 사람이 지금 당신을 제거하려고 한다. 조심해야 된다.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사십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이 그달랴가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 정보는 사실이 아니다. 그를 해하지 말라. 또 십사 절에도, 어, 십사 절에 보면 아히감의 아들 그레다가 그걸 믿지 아니했다. 아, 그런 사람들이 돌아와서 유다를 재건하는 일에 서로 협력을 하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니냐. 오히려 이 요하난의 제안에 대해서 별로 기분 좋게 받아들이질 않았습니다. 이스마엘은 이 그레다를 죽이려고 했지만은 그러나 그레다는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가 꼭 생각할 게 있어요. 우리가 꿈꾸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세상 나라에 살고 있고 세상 나라의 보호를 받고 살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고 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람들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우리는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이 세상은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별로 좋지 않게 생각을 합니다. 교회가 부흥되고 잘 되는 걸 세상이 좋아하냐? 썩 좋아하지 않습니다. 또 교회가 뭔가 넉넉해져 가고 힘이 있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기합니다. 물론 그렇게 할 때 이 교회는 세상을 향하여 손을 내밀어서 그런 오해를 풀 수 있도록 우리가 사랑을 베풀고 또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필요하죠. 그들의 생각이 잘못된 것을 깨우쳐 줘야죠. 그렇다고 해서 세상의 교회를 끝까지 품고 사랑하느냐? 예, 그렇진 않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는 언제나 악한 사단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서 늘 노리고 있습니다. 그레다는 평화주의자입니다. 유다 나라를 세우는 데는 누구하고도 손을 잡고도 다 일을 해야 된다. 이런 좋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고 그리고 다 믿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결국은 이 그달랴의 이 잘못된 이런 판단 때문에 자기도 죽었죠. 그리고 자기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도 죽었죠. 그달랴와 함께했던 바벨론 군인도 죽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칠십 명이 또 죽었어요. 칠십 명이. 이 칠십 명은 누군가 하면은 하나님의 성전이 허물어진 것에 대하여 너무너무 슬퍼하고, 그리고 그냥 다 허물어진 예루살렘에 가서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슬퍼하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 가고 있을 때, 그때 그들이 미스바를 지나갑니다. 미스바가 어디죠? 며칠 전에 그달랴가 죽은 곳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달랴가 죽은 곳을 전혀 몰랐어요. 그때 마침 지나갈 때에 사십일 장 육 절에 보면은 이스마엘이 울면서 그들을 맞이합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 나도 슬프다. 나도 당신들과 함께한다. 그런 제스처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미스바에 있는 그달랴를 만나러 가자. 그리고 미스바로 끌고 들어갑니다. 영문도 모른 채 그냥 따라간 거예요. 이 팔십 명이. 그렇게 하다가 그 가운데 열 명은 목숨을 구걸하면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좀 주겠다고 그렇게 협상을 해서 살아나고, 그 다음에 칠십 명은 그 자리에서 칼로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전쟁을 위해서 파놓았던 우물에다가 그 칠십 명을 집어넣어 가지고 우물을 채우는 그런 아주 끔찍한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사십일 장 구 절에 보면은 죽인 그 시체를 거기에 가득 채우고, 십 절에 보니까 그런 다음에 미스바에 남아있는 그 백성들을 인질로 잡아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암몬으로 끌고 가려고 합니다. 이스마엘이 암몬 왕과 흉계를 꾸며가지고 유다의 자기 영향력을 가지려고 했던 사람인데, 이제 이런 일들이 참 벌어지면서 다시 예루살렘은 혼돈에 빠지게 되어져요. 참 생각해보면 너무나 안타깝죠. 유다는 다시 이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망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망한 그 유다가 망한 데서 더 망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빠지고 있는 거예요. 참 이상하죠. 다 망했으면 뜻을 같이 해서 어떻게 하든지 다시 세우려고 해야 되지 않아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도 권력에, 권력을 탐내는 사람들, 또 그걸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싸움이 그 안에서 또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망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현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왜 죽는 줄도 모르고 죽음을 당하고 그들의 손에 넘어가게 되고 이런 일을 보게 되어집니다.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영적으로도 그렇고 이 한 공동체 또 이 국가의 이 지도자의 결정이 참 얼마나 이게 중요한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영적인 이 분별력이 얼마나 중요한가. 로마서 십이 장에 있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하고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하고 그리고 성령의 그 역사 앞에 정말 민감하게 우리의 영이 늘 바로 서고 그리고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진실한 열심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하나님의 나라를 지킬 수 있고 또 아무리 어려운 시대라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런 상황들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악한 세상 가운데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단들이 교회를 어지럽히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이 어려운 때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교회가 또 함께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전염병이라고 하는 이 전시 상황에 일단은 예배가 막히고 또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교회 안 나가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고 또 세상은 복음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적대적인 상황 가운데 좀 놓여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전염병으로 인한 국가의 위기보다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교회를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리는 것이 지금 더 중요하고 더 우선입니다. 여기에 모든 걸 걸어야 합니다. 지금 전염병에 휘둘려 가지고 잠자고 있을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정말 모든 걸 걸고 모이기를 힘써야 되고 성도들을 돌보고 그리고 이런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든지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해서 정말 흑암의 세력에 의하여 악한 사단의 조종을 받는 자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잠식되지 아니하도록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지켜나가는가? 어떻게 확장해 나가야 되는가? 그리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정말 진정한 애정을 가지고 그들에 대하여 기도하고 그들을 돌보고 또 그들과 접촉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 휘몰아치는 광풍 속에서 바람의 겨와 같이 날려가는 사람이 없도록 우리가 힘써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유다 같은 나라도 그렇잖아요. 믿음으로 살지 못해서 망한 나라인데 그걸 아예 더 망하게 만들려고 하는 사탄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악한 세력은 결코 더 포기하지 않는다. 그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여러분들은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들이니까 정말 깨어서 기도할 뿐 아니라 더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주신 사명을 더 열심으로 감당하는 그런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유다가 하나님의 성전까지 불타 이제는 어떤 소망도 가질 수 없는 그런 지경에 놓여 있는데 이제는 그 소망마저 꺾어버리려고 하는 이 악한 세력들이 또 일어나고 있음을 보면서 오늘 이 시대를 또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기억하시고 특별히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을 기억하시고 이 어려운 때를 잘 견디며 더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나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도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